거문오름은 2007년 제주 화산섬과 용암동굴이라는 이름으로 세계 자연유산에 등재가 됐고요. 제주 화산섬과 용암동굴이라고 이제 등재하면서 세 곳으로 나뉘어져 있어요. 한라산 천연보호구역, 해발 600고지 이상 지역을 얘기합니다. 그 다음에 거문오름 용암동굴계, 거문오름 용암동굴계 하면 거문오름에서부터 시작해서 월정리 해안까지 약 14km 흘러가면서 용암동굴 20여 개를 만들어 놨는데 그 중에 8개의 용암동굴이 세계자연유산에 등재가 됐습니다. 뱅디골, 웃산정굴, 북오름굴, 대림굴, 만장굴, 김녕굴, 용천동굴, 당처물동굴, 이렇게 8개의 용암동굴이 이제 형성이 됐는데 그 용암동굴을 만들어낸 모체 어머니가 우리 거문오름입니다. 그 다음 성산 일출봉 웅해굴, 이렇게 세 곳을 합쳐서 세계자연유산으로 등재가 됐고요. 제주도 전체 면적의 10분의 1이 세계자연유산 지구가 되겠습니다. 우리 거문오름은 2007년 세계자연유산으로 등재가 됐고요. 유산으로 등재될 때는 지질학적 중요성 때문에 됐지만 거문오름은 식물학적으로도 아주 귀중한 곳입니다. 그 예로 전국에 있는 양치식물 중에 약 80%가 우리 제주에 있는데 그 80%가 거의 다 우리 거문오름에 있다시피 여기는 뚜껑 없는 박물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제주도 오름이 도록에 올라 있는 게 368개가 올라 있는데요. 그 오름들의 특징을 고루 가져 있는 게 우리 거문오름입니다. 또한 거문오름은 제주인들의 삶의 흔적을 곳곳에서 들춰볼 수 있는 그러한 특징적인 면들을 고루 가져 있는 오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타 오름과는 비교 대상은 아니고요. 세계 자연유산에 등재된 거는 동굴을 만들어내서 용암이 흘러가면서 동굴을 만들어내서 그 동굴이 모체인 우리 거문오름이 어머니이기 때문에 어머니서부터 그 동굴 8개를 포함해서 거문오름 용암동굴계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